자, 이 문제도 보겠습니다. 자, 여기서 파악해야 되는 것 첫 번째, 이 삼각형의 넓이랑 요 삼각형의 넓이는 같습니다. 그쵸? 밑변의 길이 같고 높이가 같잖아. 그죠? 자, 그리고 문제에서 묻고 있는 게 뭐냐면 PBQ의 넓이, PBQ의 넓이 얘죠. 얘죠. 얘 빼기 얘의 차를 구해라 라고 하면 뭘 구하면 돼요? 얘랑 얘의 차이를 구하면 되지. 왜? 여기 공통이니까. 그쵸? 뭐 그렇게 구해도 되고 그냥 PBQ에서 ABQ 넓이 빼도 되겠네요. 지금 뭐 어렵지 않아서. 자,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각도가 파이 빼기 세타죠. 자, 원 위에 있는 점, 즉 원주각이죠. 자, 그에 대한 중심각 2파이 빼기 2세타를 이렇게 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 반지름, 여기 반지름 해서 이 삼각형의 넓이 구할 수 있어요. 그죠? 자, 보면은 여기 각도도 구할 수 있죠. 그쵸? 여기 각도 말고 여기 각도 볼까? 요 각도를 봅시다. 요 각도. 자, 요 각도는 여기랑 막꼭지각이잖아. 그쵸? 어떻게 구하면 돼요? 여기 수직을 빼면 되죠. 여기서. 즉, 여기 각도는 2파이 빼기 2분의 파이 빼기 2세타 이렇게 되고요. 그죠? 그러면 여기 각도도 구할 수 있어요. 90도에서 얘 빼면 되잖아. 2분의 파이에서 얘를 빼면 마이너스 파이를 2세타에서 뺀 거가 되죠. 그쵸? 자, 이렇게 구했으면 여기 반지름 길이가 몇이야? 1이라고 나와 있네요. 그러면 여기 길이는 탄젠트 1의 이 각도 2세타 빼기 파이가 될 거고. 그쵸? 지금 이 삼각형 넓이 구하기 쉽잖아. 직각삼각형이니까. 그러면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이 삼각형의 넓이도 구할 수가 있죠. 그쵸? 똑같으니까. 지금은 뭐 얘 빼기 얘를 구할 필요가 없네. 얘 빼기 얘 해서 얘는 공통 부분이니까 빠지는 거 이용해서 구하는 건 모의고사에서 가끔 나오는데 지금은 이 삼각형 넓이 구하는 것도 어렵지 않네요. 여기 빨간색 삼각형 구했고 여기 삼각형 넓이 구했으니까 끝난 거지.